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모든 역사를 운행하시며 성경의 그 수많은 이야기와 사건, 사고들을 또 이 만왕의 왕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셔서 이 모든 땅의 통치자들과 나라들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높여 찬양합니다. 그분 앞에 우리가 서오니 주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능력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같이 찬양, 찬송가 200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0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맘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함께 오늘 우리 말씀 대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7절로 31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로 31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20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선지자와 교사라는 부분으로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습니다. 첫째가 사도였다면 둘째는 선지자, 즉 예언자였습니다. 예언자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전하는 대변자이자 사자라고 불렸습니다. 로마서 12장 6절에, 고린도전서 14장 오늘 말씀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20절에 이들은 교회의 구체적인 필요가 무엇인지를 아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는 큰 기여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이 말씀에 보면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0절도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당시 교회 안에 선지자, 즉 예언자가 있었음을 말합니다. 셋째는 교사들이라는 단어입니다. 디다스칼로인데 이것은 요단강의 요한과 예수님에게 사용되어졌던 그런 용어입니다. 바울은 사도들과 함께 교사로 자신을 표현하였습니다. 디다스칼로이라고 디모데전서 2장 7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들은 사도나 목사는 아니지만 신앙과 삶에 있어 주 예수의 교훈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사도나 예언자, 목사, 전도자들이 이 직분을 맡았습니다. 바울은 초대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교회의 세 직분을 소개합니다. 그것은 사도요, 선지자요, 교사였습니다. 사도와 선지자는 더 이상 교회의 직분으로 필요치 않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여전히 유효하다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여전히 성령의 은사로 사도적 지도력과 선지자적 가르침은 유효합니다. 이 외에도 기적들을 행하는 능력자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하는 이들, 다른 다스리는 일을 하는 이들, 이 표현은 이 다스리는 일이라는 것은 배의 키를 잡은 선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방언들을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방언이 맨 나중에 언급된 것은 마치 방언의 은사가 최고의 은사인 양 여겨서 위세를 부리고 있는 자들을 향한 경고이자 책망입니다. 그리고 교회 전체를 향한 가르침입니다. 교회에 주어진 은사와 직분은 오직 교회의 덕을 세우고 전체 유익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합니다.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그렇게 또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은사와 직분의 다양성, 상호 의존성을 강조하고 의문형으로 반복적으로 묻습니다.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방언하는 자, 방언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질문에는 세 가지 내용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몸에 여러 지체가 있는 것처럼 교회도 다양한 은사와 직분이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모두 동일한 은사를 가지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각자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은사나 직분에는 높고 낮음, 귀하고 천하고의 차별이 없으므로 비교하여 자기 만족이나 자기 비하와 열등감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로 존경하고 협조하여 하나가 되라 라는 의미이지요. 바로 이것이 바로 이 반문하면서 다 사도 다 선지자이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이자 목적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로 그리스도의 몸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은사는 자기 발전과 자아 실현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은사를 주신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신자들의 공동체인 교회를 더욱 성숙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성령님께서 선물로 주신 은사들 중에서 보다 큰 은사가 있다고 말합니다. 보다 큰 은사란 아마도 사도들과 교사들처럼 지도하고 가르치는 은사나 선지자들일 것입니다. 예언하는 은사를 가리키는 듯합니다. 이런 은사들은 다른 은사들에 비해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양육하는 데 더욱 필요한 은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낮은 은사인 방언을 크게 자랑함으로 분열과 갈등의 일들이 일어났고, 바울이 은사의 순서를 정하여 말하고 있는 것도 고린도 교회의 잘못된 그 순서를 바로잡기 위한 것입니다. 여기서 큰 은사란 방언의 은사가 아닌 자칫 소홀히 당연시 여길 수 있는 가르치는 은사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각양 은사를 나눠주시지만 우리는 열심히 사모하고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내가 억지로 빼앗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교회의 필요를 따라 하나님이 다 나눠주셨습니다. 이렇게 나누어 주셨는데 현대 교회에는요, 목사나 아니면 부교육자들이 주가 돼서 이 모든 은사를, 모든 일들을, 직분을, 사역을 감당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은 매우 슬픈 일입니다. 물론 초신자들이 그 일을 다 감당할 수는 없겠죠. 교회 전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내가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고 말합니다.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음 장에 나오는 사랑을 뜻할 것입니다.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말할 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은사 중 가장 아름답고 중요한 은사라고 할 수 있을 거고, 모든 은사의 기본이라고, 바탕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랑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은사일 수 있지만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해결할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은사 문제뿐 아니라 고린도 교회 대부분에 발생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고 말합니다. 더 큰 은사를 사모하여 그리고 가장 좋은 길을 걸어가는 우리 좋은 가족 모든 식구들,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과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모든 은사를 몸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님이 나누어 주신 것이므로 감사하며 나아가게 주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구합니다. 성령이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또 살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교회가 이런 모습으로 서로 존중하며 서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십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새 은혜와 능력을 덧입고 주님이 주시는 이 은사를 따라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서로를 높이고 서로를 인정하고, 그러며 우리가 서로 하나 되어 주의 사명을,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믿음의 교회가 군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한 마귀 사단에게 사로잡혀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주의 사명 감당함으로 악한 어둠의 영들이 다 떠나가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또 주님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